기대해줘.
끊임없는
불타올라라.
반딧불이 타이코 가동!
도망 못 찰걸?
본질은 한결같지. 천천히 하자고.
스텝을 맞춰. 즉흥 공연. 공격! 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
반딧불이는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삶 속의 모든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반딧불이 타이포 준비 완료. 살기 위해 싸운다.
도망 못 찰걸? 널 위해 준비했어. 도망 못 찰걸?
끝나지 않아.
꿈은 이루어진다고.
바다를 불태우리.
아직 뭘 모르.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살기 위해 싸운다.
도망 못 찰걸?
리듬이 흐트러져. 즉흥 공연. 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
제대로 숨겨줄게.
이건 단순한 작품. 바다를 불태우리.
도망 못 찰걸?
리듬이 흐트러져. 꿈은 이루어진다고.
도망 못 찰걸?
살기 위해 싸운다.
널 위해 준비했어.
패기를 보여줘.
기대해줘.
끊임없는
반딧불이 타이코 가동!
본질은 한결같지. 천천히 하자고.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즉흥 공연. 기폰! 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반딧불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바다를 불태우리.
멀리 떨어져. 사소한 기회도 내가 돕게 해줘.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이건 단 살기 위해.
아름다운 자세네 끝나지 않아.
스텝을 맞춰 꿈은 이루어진다고.
반딧불이 타이포 준비 완료.
내가 돕게 해줘.
반디 바다를 불태우리.
사소한 기회도 놓치 내가 돕게 해줘.
살기 위해.
각자 위치로. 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 즉흥 공연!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바다를 불태우리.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내가 돕게 해줘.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스텝을 맞춰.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꿈은 이루어진다고.
아름다운 자세네.
살기 위해.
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
사소한 기회도 내가 돕게 해줘.
바다를 불태우리.
내가 앞장서지.
기대해줘.
끊임없는
반딧불이 타이코 가동!
끝나지 않아. 천천히 하자고.
또 맞고 싶나?
꿈은 이루어진다고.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
반딧불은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살기 위해.
아름다운 자세네 본질은 한결같지.
바다를 불태우리.
즉흥 공연!
살기 위해.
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끝났어.
나 바다를 불태우리.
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
좀 가까이 와봐. 좀 쉬어.
고마워. 계속 싸울.
스텝을 맞춰 꿈은 이루어진다고!
연구할 만해. 나도 싸우자. 재밌어?
또 맞고 싶나? 한 모금 해.
이게 바로 삶의 따스함인가?
생명은 잘 빚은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리듬이 흐트러졌나?
즉흥 공연!
난 나를 위해 살기 위해.
아름다운 자세네.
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반딧불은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바다를 불태우리.